아, 박집자님 그거 안 되나 이거? 이번 게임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 내 거. 인정할 거 인정해.
인정.
인정할 건 인정해.
벌레인 것도 인정했지?
걸뽀나 내일 모레 마흔인 거 인정할 건 인정하자. 진짜로. 어?
그럼 박사장 너 머리 큰 거 인정해.
나 대가리 존나 커 인정해. 인정해. 누나도 40인 거 인정해.
<laughs>
박사장 존나 못하네. 딜량 봐라.
사장! 네. 인정할 건 인정하자 얘들아.
준생 오셨어요?
나도 초대해줘. Hi 사장.
인정할 건 인정해.
자, 1부 같은 경우에는 벽킬내기입니다.
네네네.
벽킬내기 20킬 성공 시 각방 1만 개고요. <clears throat> 예, 각방 1만 개.
<laughs>
한 판에 그냥 20점 내면 됩니다. 20점.
돌려 이 쓰레기 1tier려나.
야, 집중 좀 해보자.
1층에 있나 보다.
재미없어서.
네, 여기.
맨날 노가리 까는 게 재밌니? 배가면서?
언제까지 노가리를 거니? 어?
어? 그만해 진짜로. 총 쏘는데 맞지 않니?
하나 더, 하나 더.
하이코리아? 지금 안.
뒤에 왔다고 붙였죠? 나이스.
내가 왔어.
이거야 걸뽀 역시.
뭐 하는 거니?
내가 왔어.
뭐 하는 거니?
이거야 걸뽀 역시.
찍다.
준수야.
야야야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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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계단 셋.
벌레.
좆됐다.
아, 와, 너무 아픈데? 아이고. 아, 장전도 안 됐는데.
자, 손 잘 풀었다이?
인정할 거
인정.
누나 인정할 건 인정해.
인정해. 인정할 거 인정하고 가.
인정할 건 인정해. 재미없어 이제.
벌레인 것도 인정했지? 걸뽀는도 이따 인정할 때 확실해야 돼.
아, 걸뽀나 내일 모레 마흔인 거 인정할 건 인정하자.
뭐라는 거야? 아직 한참 남았어.
인정할 거 인정해.
응?
하긴 해야지.
그건 진짜 인정 못해. 아직 한참 남았어.
야, 누나 인정해.
너무 많이 남았다, 인정하기에는. 나 인정하기에는.
누나 부록인 거 인정해.
인정할 거 인정하자.
진짜 그만해 진짜. 진짜.
아니야. 그 4년, 4년이나 남았어.
하긴 해야지.
그만하자 누나 진짜로. 어? 진짜로. 어?
그럼 박사장 너 머리 큰 거 인정해.
나 대가리 존나 커 인정해. 인정해. 누나도 40인 거 인정해.
<laughs>
좀 빡겜 좀 하자 오늘.
아, 아니 진지하게 하나만 묻자 경호한테.
아니, 죽지지 마봐.
아, 해봐.
넌 배가 재밌니? 응?
병신 같은 놈.
벌레랴. 재밌겠네? 그냥 하는 거지.
벌레량.
한 번만 해줘 개피야.
어디야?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그냥 벽에.
일로 와봐. 사장 일로 와. 내 뒤로 와.
어, 일로 와.
여기.
아, 이 새끼.
아니 씨발 빠졌잖아.
어,
아, 맵을 몰라.
아니 맵이 아니라 빠졌잖아.
아니 그 벽에 붙어있다가 빠진 거를 내가 브리핑 그거까지 설명해줘야 돼? 아, 내가 이게 송경호 내가 너무 높게 봤다. 내가 그냥 미안하다.
아, 그냥 병신이라니까.
뭐야.
하기 싫어해 저 새끼 그냥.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아가리만 털고 싶은 거야.
아, 사장. 저 새끼 죽이고 싶지 않아 그냥?
그냥 죽이고 시작하자, 처음에.
내가 얻어갈게.
그래 그래.
아, 이 새끼 존나.
나 방금 일어났어 얘들아. 어?
난 산호고.
너 그냥 싹 쳐 다 물고, 아, 입에 그냥 닭강정이나 처물고 있어 이 새끼야. 새끼야.
<laughs>
자, 학교 간다. 2번 갈 건데 최단 거리로 낙하산 찍어봐.
에.
내가 찍어놨어. 저 완전 딱이야. 딱 저대로만 내리면 돼.
저 파란색 감 없는 핑 누구니?
무슨 소리야? 정확해.
여기야 210이야. 누나 저기서 내려봐.
아니야.
낙하산은 준수한테 뭐 하지마.
야 존나 빨라. 보이지 그냥. 인정할 건 인정하자.
개빠르긴 하다. 응.
병신.
나이스. 반개 쪽. 옥상 하나 더 있어.
살리고 있을 듯? 오른쪽 올라와서?
가자. 지금 빨리 가자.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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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아니 진짜. 아 내가 두 명 눕혔는데 아 이 새끼들 하나를 정리를 못하네. 씨발들.
난 한 명 눕혔어.
하나를. 아 너네 벌레들이야.
나도 하나 눕히긴 했어.
와 하나를 정리를 못하네. 와 경우 얘 딜량 빵빵빵.
딜량 빵.
이 새끼 혼자 빵빵빵이야.
레디 박아. 오더 제대로 들어가게. 인정할 건 인정하자.
아, 나 너무 재밌다. 진짜. 진짜.
내가 걸뽀나 표정 좀 볼게. 아 송경호 존나 못해 그냥.
그러니까 걸뽀바트 베리 아니야 쟤는.
<laughs> 리밸런스 절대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못하긴 한다.
벌레랴. 뭐야?
맵도 간다.
에?
2번으로 와.
존나 병신이야.
학교 가자고?
그냥 무시하고 밀봐.
나도 미대 갈래. 너무 노잼이다, 학교는.
아 그럼 스플릿해 그러면.
저 새끼 혼자 저 오더 하나 1번에서 내린다이?
싸닥쳐.
응?
싸닥쳐.
응?
<laughs> 스플릿해 그냥.
<laughs>
야 이거 2부 아니냐 이거?
2부 벌써 하는 거니?
<laughs> 아, 이거 콘텐츠 맞네.
아 2부 때 진짜 죽이고 싶다 진짜로.
이거 2부 팀 아니니?
2부 빨리 하고 싶다.
2부 때 존나 닦고 싶어 그냥.
맞다. 네가 붙들고만 있어.
굿샷.
얘들아 킬 로그 안 보이니?
그래.
까비요. 아 이거 와줬으면은 근데 아
아,
그냥 밥들 먹고 있어봐 밥들.
인정.
기다려, 기다려. 엎드려봐. 쏴줄게.
마무리해봐.
근데 너 이거 다 닦으면 너는 진짜 송경호랑 another level이긴 해.
보여주나?
아 이 새끼 봐라.
오.
왼각. 앞에 삥 까고 하면 인정이다.
치워. 아 그니까 그런 거 멘트 주지 말라니까.
오른쪽으로 돌면. 와 진짜.
점프하는 것 봐, 이 새끼 점프하는 거.
아니 삥 점프를 왜 하냐고 바트야. 지금 봐봐 딜량 그래 봐봐. 실력 그래 봐보라고. 아니 문제 누구냐고 지금. 어느 한 새끼만 세 자리가 못 넘어. 어느 한 새끼만.
아니 애초에 오더를 했는데 안 듣잖아.
아 진짜 집중해서
아, 오도가 너무 구리니까.
아니 그것도 맞고.
아 구리면 나도 안 들을게 그러면은.
아 그냥 이번 새끼야.
아니 알아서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다시 해, 다시 오도 이제 학교
아
다시 오더.
가니까.
아 싫어 안 해.
빠꾸 안 해줄 거냐고.
족같아.
다시 오더 해줘.
아, 이제 무조건 드릴게, 무조건 드릴게.
싸닥치 우리 3번 내려 그냥. 진짜 똑바로 들어 진짜로.
멘추 받았어.
근데 딜량 100이 안 되는데 오도 들어야 되는 거 맞냐?
미치겠다 진짜.
네, 사장이요.
그 해? 응 말해봐라.
제 샷은 혹시 어땠어요?
네가 판단만 키우면 권상은 제끼어 내가 볼 땐. 권상은 폭 판단, 삥 판단 이런 게 되는 거야 차이점이.
아, 경호 안 되는 거 둘 다?
어 경훈 둘 다 안 되잖아.
<laughs>
<laughs>
싸닥치고 오더 해줄게.
이거 무조건이야 이번 판.
무조건이야. 이거 먹고 가는 거야 진짜로. 재미없어 이제.
어.
여기서 보다 가는 거다. 시야 다 따봐 죽어.
이건 오도 개빡인데. 야
몇 킬이야 우리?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산책로 많아 존나 많아 그냥.
음.
위에 차소리 하나 더. 뒤에 뒤에 뒤에.
아, 족같네 그냥.
와, 개잘 쏜다.
깜빡이야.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뭐 하냐고 씨.
와, 진짜.
왜 사니?
아이고.
아니 말을 존나 심하게 하네 왜.
또.
딜량 봐.
아니 이 새끼 봐 딜량 봐.
딜량 진짜.
아니 이 새끼 봐 딜량 봐.
딜량 진짜.
이 새끼를 그냥
아니 경호야.
그러니까 총을 한 발 쐈는데 어떻게 딜량이 높냐고.
개병. 아니
총을 한 발 쐈는데.
나 진짜.
산옥 산옥 산옥.
아니 쳐 죽이고 싶어 그냥.
아, 그러니까 진지하게 하자고 제발.
나 오다.
나 진지하게 했잖아.
오도 하자고 보니까.
이거 A동 옥상 가자. 멀어가지고 안 올 거야 별로.
존나 맛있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야지, 이런 식으로.
야 딜량 16아.
아, 그냥 하지 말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다 처먹지 말자 그냥. 그냥 대화 나누면서 놀자고. 좋아 나도.
온다 중통 온다.
엎드렸다.
없어져야 돼.
없었어 없었어. 중통?
안돼 안돼. 또 있어? 1층에?
아, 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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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방. 아, 나 미안해 못 봤다. 아, 나 사플이 안 됐어.
이 새끼 뭐 산옥의 신이라지 않았냐?
나 해봐.
12시 4명.
12시 많다.
들어가자 스맵. 나 따라와줘.
와, 이걸 줘. 사장 있죠? 잡았다. 하나 더.
내 앞에?
나이스, 여기 끝. 앞에 있다. 미끄럼틀, 미끄럼틀.
천천히 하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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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아 미안. 야 이거 온다?
경호가 봐줘야 돼.
나이스.
경호가 오른쪽 아래 둘 더. 경호가 오른쪽 아래만 봐줘. 어이네, 양각.
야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옵스.
그렇지.
저.
나 킹 만져야 돼?
근데 솔직히 말 아까 지금 둘 다 진짜 잘했어. 걸뽀 스맵.
자꾸 누구 살리려고 하니까 자꾸 죽잖아.
누나 근데 스맵이랑 준밧드랑 킬레이 같은 팀 누구랑 해?
난 그래도 스맵이라 할 것 같은데.
벌레련. 족밥년 벌레련.
우리 중앙 시작한다. 반박해봐.
진짜 하는 거야 우리 할 수 있어.
가는 거야.
열려있긴 해. 열려있어.
있다.
이따 베란다에 하나.
제낄래?
하긴.
제낄래?
아, 옥상 탔다, 옥상 탔다.
제껴보자.
그냥 우리 반대로 갈게, 그냥.
와, 졸라 잘 쏴.
그래서
와, 아니. 지붕, 지붕, 지붕에 있다.
우리
내려왔다, 경활.
내려왔다.
아.
앞에. 개피야, 초개피야, 핵이다. 나이스.
바트 살리고 해야 돼.
뒤, 경활. 단차 앞에. 나이스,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멋있다.
경순아.
경순아.
와, 개 잘했다 방금.
섹시했다, 이 새끼. 나 살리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니, 이런 세이브가 되면 너무
야, 손이 풀렸잖아, 이제.
8kill 할 수 있잖아. 27명 중에.
개벌레긴 해, 얘네.
진짜 개 십베린이다.
우리 각 벌려줄게.
오시는데?
뭐야.
야, 보인다, 보인다!
멋있다.
벌레야, 이거. 다른 자리
하늘정 다시 갈까? 어, 있다. 하나 더.
하나다, 하나다.
우리 서클 탔고.
서클 벗겨졌다 우리.
아, 우리 여기 밀어야겠는데. 다 몇 킬이야?
얼마 없다. 8명밖에 없어.
2kill, 2kill 더 하면 돼.
나가서 1번 밀어야 돼.
왼쪽 위, 왼쪽 위.
아, 앞에 밀어야 돼 이거. 능선 끼고 해야 된다.
걱정 마, 천천히 해. 내 바로 앞에.
연막 하나 뜰게.
우리 앞
왼쪽.
나무.
3번.
끝.
끝났어?
흰나무.
끝났어. 폭 갔어, 조심해.
우리 빼고 셋.
옥상 필이야, 옥상 필. 옥상 떨어진 듯?
2층도 있다 아직.
2층 기절이야?
나와봐. 사장아, 나와봐. 10호 붙일 거야, 10호.
어, 붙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이거야!
드디어 깼다. 몇 시간 만에 깬 거야 이걸. 와, 처음에 한 판 만에 깨자더니 처음에 한 판 만에 깨자더니.
개 벌레 같은 새끼. 박사장 존나 못하네. 딜량 봐라. 맵바트 봐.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